제16강 행정행위의 하자와 하자승계.
법치주의 원칙을 강조할 경우 행정행위의 하자의 치유는 원칙적으로 허용될 수 없지만 예외적으로 행정의 무용한 반복을 피하고 당사자의 법적 안정성을 위해 허용될 수 있다. 인근 주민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요건을 결여하였다는 이유로 경원관계에 있는 자가 제기한 허가처분의 취소 소송에서 허가처분을 받은 자가 사후 동의를 받은 경우에 하자의 치유를 인정하는 것은 원고에게 불이익하게 되므로 이를 허용할 수 없다. 하자 있는 행정행위의 치유는 원칙적으로 허용되나 국민의 권리나 이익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인정된다. 선행처분인 개별 공시지가 결정이 위법하여 그에 기초한 개발부담금 부과처분도 위법하게 되었지만 그 후 적법한 절차를 거쳐 공시된 개별 공시지가 결정이 종전의 위법한 공시지가 결정과 그 내용이 동일하다면 위법한 개별 공시지가 결정에 기초한 개별부담금 부과처분은 적법하게 된다. 재건축 주택조합 설립인가처분 당시 동의율을 충족하지 못한 하자는 후에 추가 동의서가 제출되었다는 사정만으로 치유될 수 없다. 행정행위의 하자의 치유는 무효인 행정행위에는 인정할 수 없다. 하자의 치유는 취소할 수 있는 행정행위에 대하여서만 인정된다. 징계처분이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 때문에 당연무효의 것이라면 징계처분을 받은 자가 이를 용인하였다 하여 그 하자가 치유되는 것은 아니다. 절차상 하자로 인하여 무효인 행정처분이 있은 후 행정청이 관계법령에서 정한 절차를 갖추어 다시 동일한 행정처분을 하였다면 당해 행정처분은 종전의 무효인 행정처분과 관계없이 새로운 행정처분이라고 보아야 한다. 처분의 하자가 그 내용에 관한 것인 경우 판례는 소제기 이후에도 하자의 치유가 가능한 것으로 본다. 행정행위의 내용상의 하자는 치유의 대상이 될 수 있으나 형식이나 절차상의 하자에 대해서는 치유가 인정되지 않는다. 행정청이 식품위생법상의 청문 절차를 이행함에 있어 청문서 도달기간을 다소 어겼지만 영업자가 이의하지 아니한 채 청문일에 출석하여 의견을 진술하고 변명하는 등 방어의 기회를 충분히 가졌다면 청문서 도달기간을 준수하지 아니한 하자는 치유되었다고 본다.
납세고지서에 세액 산출 근거 등의 기재사항이 누락되었거나 과세표준과 세액의 계산명세서가 첨부되지 않은 납세고지의 하자는 납세의무자가 그 나름대로 산출 근거를 알고 있다거나 사실상 이를 알고서 쟁송에 이르렀다 하더라도 치유되지 않는다. 부과처분에 앞서 보낸 과세예고 통지서에 납세고지서에 필요적 기재사항이 제대로 기재되어 있었더라도 납세고지서에 그 기재사항의 일부가 누락되었다면 이유 제시의 하자는 치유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처분의 하자가 있더라도 처분청이 처분 이후에 새로운 사유를 추가하였다면 처분 당시의 하자는 치유된다. 납세의무자가 부과된 세금을 자진납부하였다고 하더라도 세액 산출 근거 등의 기재사항이 누락된 납세고지서에 의한 과세처분의 하자는 치유되지 않는다. 하자의 치유는 늦어도 행정처분에 대한 불복 여부의 결정 및 불복 신청을 할 수 있는 상당한 기간 내에 해야 하므로 소가 제기된 이후에는 하자의 치유가 인정될 수 없다. 이유부기를 결한 행정행위는 무효이며 그 흠의 치유를 인정하지 아니하는 것이 판례의 입장이다. 행정처분의 이유 제시가 아예 결여되어 있는 경우에 이를 사후적으로 치환하거나 보완하는 것은 늦어도 당해 행정처분에 대한 쟁송이 제기되기 전에는 행해져야 위법성이 치유될 수 있다. 세액 산출 근거가 누락된 납세고지서에 의한 과세처분에 대하여 상고심 계류 중 세액 산출 근거의 통지가 행하여지면 당해 과세처분의 하자는 치유된다. 행정행위의 하자가 치유되면 당해 행정행위는 처분 당시부터 하자가 없는 적법한 행정행위로 효력을 발생한다. 하자 있는 행정행위의 전환은 취소할 수 있는 행정행위에만 인정되고 하자의 치유는 무효인 행정행위에도 인정된다. 전환 전의 행위와 전환 후의 행위는 목적, 효과에 있어서 실질적 공통성이 있어야 한다. 무효인 행정행위는 전환될 행정행위의 성립 발효 요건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 전환은 흠있는 행정행위를 한 행정청의 의도에 반하는 것이 아니어야 한다. 당사자가 그 전환을 원하지 않더라도 객관적으로 전환을 위한 요건이 갖추어졌다고 판단되면 당해 행정행위는 다른 종류의 행정행위로 전환된다. 전환이 관계자에게 불이익하지 않아야 한다.
귀속재산을 불화받은 자가 사망한 후에 불화처분의 취소처분을 수불화자의 상속인에게 송달한 때에는 그 상속인에 대하여 다시 그 불화처분을 취소한다는 새로운 행정처분을 한 것으로 본다. 전환에 의하여 형성되는 새로운 행정행위의 효력 발생을 소극적으로 보아도 무방하다. 소송 계속 중 행정행위의 전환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의 변경은 불가능하다. 선행행위의 하자를 이유로 후행행위를 다투는 경우뿐만 아니라 후행행위의 하자를 이유로 선행행위를 다투는 것도 하자의 승계이다. 개고처분의 후속 절차인 대집행의 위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와 같은 후속 절차의 위법성이 있다는 점을 들어 선행 절차인 개고처분이 부적법하다는 사유로 삼을 수는 없다. 하자의 승계 문제는 선행 행정행위의 하자가 존재하고 그 하자가 무효가 아닌 취소 사유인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것이다. 하자의 승계는 통상 선행행위에 존재하는 취소 사유에 해당하는 하자를 이유로 후행행위를 다투는 경우에 문제된다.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행정행위에서 선행행위가 무효인 경우에는 후행행위도 당연히 무효이다. 선행행위의 무효의 하자가 존재하더라도 선행행위와 후행행위가 결합하여 하나의 법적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하자의 승계에 대한 논의의 실익이 있다. 선행행정행위가 당연 무효이더라도 양자가 서로 독립하여 별개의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후행행정행위가 당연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적법한 건축물에 대한 철거 명령은 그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하여 당연 무효이고 그 후행행위인 건축물 철거, 대집행 개고처분 역시 당연 무효이다. 하자의 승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선행행위와 후행행위에 모두 불가쟁력이 발생한 경우이어야 한다. 하자의 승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선행행위와 후행행위가 모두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이어야 한다. 원칙적으로 선후의 행정행위가 결합하여 하나의 법적 효과를 완성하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하자의 승계 여부를 결정한다. 선행행위에 대하여 불가쟁력이 발생하지 않았거나 선행행위와 후행행위가 서로 독립하여 각각 별개의 법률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때에는 원칙적으로 선행행위의 하자를 이유로 후행행위의 효력을 다툴 수 없다.
안경사 시험 합격 취소 처분과 안경사 면허 취소 처분은 판례가 행정행위에 하자의 승계를 인정한다. 개고처분과 대집행비용 납부명령 사이에는 하자의 승계가 인정되지 않는다. 개별 공시지가 결정과 과세처분은 판례가 행정행위에 하자의 승계를 인정한다. 건물 철거 명령과 대집행 개고처분은 판례가 행정행위에 하자의 승계를 인정한다. 과세처분과 체납처분 사이에는 취소 사유인 하자의 승계가 인정되지 않는다. 구경찰공무원법 제50조 제1항에 의해 선행된 직위 해제 처분에 위법 사유를 들어 동법 제50조 제3항에 의한 후행 면직 처분의 효력을 다툴 수 없다. 선행 사업 인정과 후행 수용 재결 사이에는 하자가 승계된다. 보충역 편입 처분과 공익근무요원 소집 처분은 양자가 별개의 법률 효과를 목표로 하는 것이므로 선행 처분에 대한 하자는 후행 처분에 승계되지 않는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사업시행계획에 관한 취소 사유인 하자는 관리처분계획에 승계되지 않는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따르면 불가쟁력이 발생한 사업실시계획인가고시의 하자는 당연무효가 아닌 한 수용 재결에 승계되지 아니한다. 대집행에 있어서 선행처분인 개고처분이 하자가 있는 위법한 처분이라면 후행처분인 대집행 영장 발부 통보처분도 위법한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다. 대집행의 개고, 대집행 영장에 의한 통지, 대집행의 실행, 대집행비용의 납부명령은 동일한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일련의 절차로 연속하여 행하여지는 것으로서 서로 결합하여 하나의 법률 효과를 발생시키는 것이다. 법률에 규정된 공청회를 열지 아니한 하자가 있는 도시계획 결정에 불가쟁력이 발생하였다면 당해 도시계획 결정이 당연무효가 아닌 이상 그 하자를 이유로 후행하는 수용 재결 처분의 취소를 구할 수는 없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도시 군계획 시설 결정과 실시계획인가는 동일한 법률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므로 선행처분인 도시 군계획 시설 결정의 하자는 실시계획인가에 승계된다.
선행처분인 개별 공시지가 결정의 하자가 과세처분 등 후행하는 처분에 승계될 수 있는지 여부에 관해 판례는 서로 결합하여 하나의 법률 효과를 발생시킨다는 관점에서 하자 승계를 인정하였다. 선행행위와 후행행위가 서로 독립하여 별개의 법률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라도 선행행위의 불가쟁력이나 구속력이 그로 인하여 불이익을 입는 자에게 수인한도를 넘는 가혹함을 가져오고 그 결과가 예측 가능한 것이 아닌 때에는 하자의 승계를 인정할 수 있다. 개별 공시지가 결정에 대한 재조사 청구에 따른 감액 조정에 대하여 더 이상 불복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선행처분의 불가쟁력이나 구속력이 수인한도를 넘는 가혹한 것이거나 예측 불가능하다고 볼 수 없어 이를 기초로 한 양도소득세 부과처분 취소 소송에서 다시 개별 공시지가 결정의 위법을 당해과세처분의 위법 사유로 주장할 수 없다. 9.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상 선행처분인 표준지 공시지가의 결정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 그 하자는 보상금 산정을 위한 수용 재결에 승계된다. 수용보상금 증액 청구 소송에서 선행처분으로서 그 수용 대상 토지가격 산정의 기초가 된 비교표준지 공시지가 결정의 위법을 독립한 사유로 주장할 수 있다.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결정한 최종 발표와 그에 따라 그 유가족에 대하여 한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적용 배제자 결정은 별개의 법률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처분이다. 일제강점하 반민족행위 진상규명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친일 반민족 행위자 결정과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에 의한 법 적용 배제 결정은 판례가 행정행위의 하자의 승계를 인정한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